어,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에스라 산책 일곱 번째 시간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에스라 이 장 육십일 절에서 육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나누겠습니다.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을 따른 자라. 육십이 절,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아멘. 어, 오늘은 계속해서 어, 제사장 그 명단에 대한 의미를 어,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에서 그 제사장의 자손과 수에 대하여 어, 그 의미를 좀 나눠보았는데요. 어, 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에 나오는 그 제사장의 수를 합하면 사천이백팔십구 명이다라고 우리가 그때 나눴습니다. 음, 그래서 이 제사장의 수는 어, 귀양민 수의 약 십 퍼센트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재건하게 될 때 이 제사장들은 가장 활발한 어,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글을 보다가 이 제사장 수가 십 퍼센트라고 했잖아요. 이게 적은 숫자가 아니에요. 사실 그, 그 백성들의 구조에서 십 퍼센트가 뭐 그게 아니라 십 퍼센트가 사실은 많은 수일 수도 있는데, 그 의미에 대해서 약간 좀 부정적이지만 어떤 사람이 이렇게 글을 쓴 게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귀양민 평신도 수에 비해 제사장의 수가 이렇게 많은 것은 제사장들이 영적인 것에 가장 관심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성전이 재건되어 다시 예배가 시작되면 가장 많은 이익을 얻을 사람이 바로 제사장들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익을 얻을 사람이라는 이 문구가 가슴에 팍 정말 어떤 비수처럼 어, 이렇게 꽂혀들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영적 회복이라는 이 주체가 하나님이 다시 예배의 주인으로 삼고 마땅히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그 예배의 주인이신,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 회복이 아니라 어느 집단의 이익을 위한 예배의 회복이 목적으로 되는 것은 경계해야 한다는 의미가 여기에 있습니다. 방역 패스라는, 뭐 지금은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뭐, 뭐 마스크도 이제 해제하지만 우리가 한참 막 그 코로나의 위험에 있을 때 방역 패스라는 용어를 이렇게 만든 사람이 있어요. 최재천 교수님이라고 하는 분인데, 이 방역 패스를 왜 이분이 이렇게 방역 패스라고 했느냐? 그걸 줄이면 방패래요. 방패. 방역 패스의 줄임말 방패. 그래서 예, 코로나부터 우리를 지킨다라고 하는 의미로 만들었는데, 근데 그분은 처음부터 회복이라는 말을 쓰는 것을 되게 부정적으로 여겼답니다. 우리 막 한참 마스크 잘 써야 일상으로 회복됩니다. 빨리 우리 일상으로 돌아갑시다. 막 이런 게 이슈가 될 때, 어, 빨리 이 코로나가 종식이 되어서 일상으로 회복할 수 있다고 하는 희망을 주기도 하지만, 이 교수님 입장에서 볼 때는 예전으로 돌아가는 의미는 안 된다라는 것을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러한 결과를 맞이하게 된 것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결과도 이긴 하지만, 우리가 이 하나님 주신 이 자연을 제대로 우리가 이용하지 못하고 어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자연을 훼손한, 우리가 제대로 살아가지 못한 것에 대한 경고를 받았던 것인데, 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되지 않는가라는 것이죠. 예배 회복을 통해 가장 많은 유익을 얻어야 할 단체는 바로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 드려지는 모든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특정한 사람이 아닌 누구든지 이 예배를 사모하고 간절하게 바라고 정말 그것을 온전히 기다렸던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유익이 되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그러니까 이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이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면, 이제 어느 한 집단에 의해서 예배가 주도적으로 이어지지만 실상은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가 되어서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받아줄 수 있는 예배가 되어야 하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가는 이 회복의 의미 앞에 우리의 예배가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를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이 되어야 돼요.
어, 계속해서 그 말씀을 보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기이하고 정말 오묘하고 그 아름다운 그것을, 하나님의 그 덕을 선포하는 역할을 우리가 이제 해야 한다는 거예요. 부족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실 거룩한 도구로 우리는 이 시간 준비되어져야 합니다. 영성을 채우고 경건에 힘쓰고 변함없이 우리의 시선은 이웃사랑에 있어야 돼요. 제사장들의 수가 이 많은 것에 대하여 이렇게 생각을 해봤지만 어쨌든 여러분 그 혼란한 가운데서 예배는 중심이 되어야 하고 말씀으로 하나님께 지도를 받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제사장들은요, 상당히 심각한 위험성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본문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그들의 계보가, 즉 그들의 지금 족보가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제사장으로서 족보가 없는 사람들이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이제 이 회복하는 자리에 자신들도 제사장이라고 지금 참여하고자 하나 어디에를 봐도 그들이 제사장이라는 명단에 기록이 되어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들에겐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첫 번째 위험성은 뭐냐? 이들이 예배를 드리게 될 때, 인도하게 될 때 그 예배는 불결한 예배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가장 불결한 예배가 뭔지 아세요? 뭐 어떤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예배를 안 받으시는 예배가 가장 불결한 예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경외하는 마음을 드려야 한다고 하잖아요. 이 경외라는 의미에는 두려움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두려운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오늘 이 마태복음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많은 것들을 정말 주의 이름으로 행했다고 하나 정말 주님이 내가 너희들 누군지 모르겠다고 말하는 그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돼요.
정말 내 예배는 불결한 예배가 아닌지, 정말 내 삶은 불결한 삶은 아닌지, 정말 내 기도는 불결한 기도는 아닌지. 이 경외라는 단어가 구약에 사백팔십사 회가 사용되어졌고 신약에 스물아홉 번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건 이 경외가 성경마다 나와요. 어느 한 본문에 특정돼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경 전체에 두루 걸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경외라는 단어예요. 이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가 정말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있어야 하는지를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어, 근본 전혀 정해져 있지 않은 어떤 그들이 어, 예배를 드리게 되면 그 예배 자체가 불결한 예배가 되는 위험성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철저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고 하나님께 거룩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사람들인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사장들은 명단에도 없었지만 생활의 유지를 목적으로 삼으려고 했던 사람들이었어요. 육십이 절을 볼까요? 오늘 본문 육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십이 절에 보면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함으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였다라고 하잖아요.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 제사장들은 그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의 그 거룩한 어떤 그 헌물들을 그 서, 헌물들을 통해서 생활해 나가는 사람들이 제사장이었거든요. 근데 이들은 제사장 직분을 참여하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그들은 지금 생활을 이것을 통해서 할 수 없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들은 어찌하여서 제사장의 명단에 포함되지 않았던 것일까요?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요. 이들이 포로기 생활 동안요, 제사장 직분을 포기하고 세상적인 물질을 더 취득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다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육십일 절을 보실래요? 육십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을 따른 자라. 자, 여기서 이 말이 좀 어렵죠? 근데 바르실래라는 게 나오고요. 또 뭐라 나옵니까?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 권사님 보셨어요?
여기서 이 바르실래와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는 다른 사람이에요. 이름은 같지만 두 사람은 다른 사람이에요. 그러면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는 누구냐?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나갈 때, 압살롬 그 아들이 반란으로 다윗이 피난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다윗을 도와준 사람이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부자였어요. 부자. 그런데 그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과 결혼한 남자는 누가 됩니까? 사위잖아요. 사위. 그러니까 이 사위가 장인의 이름을 따서 바르실래라고 부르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말이 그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 사위는 왜 그 딸과 결혼하면서 그 장인의 이름을 따라가게 됐는가? 이유가 뭐냐? 그 장인의 재산을 상속받기 위해서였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사장은요, 그런 일체의 그런 물질의 어떤 상속도 받을 수 없는 철저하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살아가야 하는 이들이 제사장이었는데요. 긴 시간 동안 세상적인 것을 더 중요시하던 그들이 이제 이 회복하는 자리에 어떤 불순한 의도로 참여하는 것에 대하여 오늘 이 명단의 의미는 아무나 참여할 수 없다는 강력한 목적이 있는 거예요. 혼란한 시대에 그럼에도 믿음을 지키려고 애쓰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반면에 어떤 이들은 믿음보다는 현실적인 생활에 목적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철저하게 하나님이 구분하신다고 하는 강력한 메시지가 오늘 본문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아멘. 어, 우리 이 시간 어, 잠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 호스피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어, <clears throat> 이제 어쨌든 뭐 어떠한 형태든 간에 우리가 환우들을 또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날들을 또 기대해 보게 됩니다. 너무 오랜 시간 우리가 공백기 가운데 있지만 너무나 감사한 것은 그래도 우리가 그들을 잊지 않고 우리가 같이 시간 기도하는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그냥 불쑥 가는 것보다 우리가 이 시간 이렇게 기도로 준비하면서 마음을 중심을 잡는 이 자리가 너무나 귀합니다. 그리고 호스피스 환우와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 주실 때 하나님 영혼의 평안함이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친상을 꽉 붙들어 주시는 가운데 있게 해주시고 또 코로나로 인해 동역하는 호스피스 병원의 운영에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여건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같이 한번 호스피스 환우와 가족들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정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기회들을 선용하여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리에서 우리가 세상 우주 자유와 정말 우리 나그네와 같은 삶이 아니라 주님이 약속하신 평화를 듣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정말 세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호스피스 환우들과 가족들을 위하여 같이 마음을 모아 기도합니다. 가장 절망 끝에 있는 그들이 소망 없는 나그네와 같은 삶으로 한 번밖에 없는 이 귀한 인생을 마무리하지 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없도록 하나님이 이 시간 한 분 한 분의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시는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떠한 형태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함이, 천국에 대한 소망과 영생에 대한 확신이 그 침상에 있는 환우들 가족들에게 전해지게 하여 주셔서 정말 거기에서도 주 예수와 동행하는 가운데 담대한 마음과 평안한 마음과 정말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의 크신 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어, 호스피스 동역기관들이 이제 이 변화되는 상황 속에서 좀 더 마음을 열고 환우분들을 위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셔서 이제 더욱더 어, 그들의 어떤 질적인 돌봄을 위하여 어, 이제 우리 같이 또 봉사자들과 함께 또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그들의 마음도 되게 하여 주셔서 운영의 마음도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같이 협력하여 선을 이뤄나가는 또 그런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한 모든 것 들어주실 줄 믿사오니 주여 인내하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 영광의 박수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